음, 조셉반 칠 세 김주영, 아, 김수진 어머니 김주영입니다. 유치 과정을 졸업하며 주신 감사와 변화를 나누겠습니다. 이천이십 년은 하나님께서 유니스를 더 빛나게 하시는 듯 하였습니다. 온라인 수업이 가능할까 싶었는데 정말 놀라웠습니다. 하나님께서 선생님들을 그 자리에 세우시고 능력을 주신 것이 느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구나, 정말 우리 아이들을 이 땅에 하나님의 일꾼으로 세우고 싶으시다고 느껴졌습니다. 온라인 수업이 진행되고 저에게 힘든 상황이 찾아왔습니다. 혼자서 일어서, 일어나 앉는 것도 어려울 정도로 아팠습니다. 그 상황 속에서 아이들은 각자의 방 그리고 거실에서 온라인 수업이 진행되고 칠 세인 수진이도 너무나 바른 태도로 수업이 진행되었습니다. 수진이는 어머니가 챙겨야 할 부분이 많은데 선생님께 부탁드려서 계속 지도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큰아이 중이인 주한이가 동생들의 밥을 챙기고 둘째도 도와가며 자신들의 식사를 챙겼습니다. 물론 저의 식사를 차려서 가져다 주었습니다. 남편 또한 직장과 가정을 살펴야 해서 많이 힘들었습니다. 두, 두 달 후 저는 놀랍게 회복되었습니다. 아플 때 제일 힘들었던 것은 아이들을 마음껏 안아주지 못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막내를 칠 세 졸업반을, 어, 조셉반을 졸업하면서 막내 이야기뿐 아니라 아이들의 전체적인 변화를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저희 집에 유니스 학생 세 명이 있습니다. 그중 한 명 혹시 중이를 아십니까? <laughs> 저희 집에 중이가 있습니다. 무섭고 두려운 존재. 저희 집의 중이는 눈을 뜨면 저에게 와서 어머니라고 부르며 안아주고 부비부비 그 동생에게 가서 부비부비하고 깨웁니다. 어, 수시로 와서 저를 안아줍니다. 너무 좋습니다. 달걀 후라이도 얼마나 예쁘게 하는지 그렇게 예쁜 노란색은 없을 것입니다.
집에 있으면 거의 하루 종일 음악을 들려줍니다. 기타 연주를 말입니다. 제가 오늘 아들 자랑하러 나온 듯합니다. <laughs> 맞습니다. 하나님께서 변화시킨 하나님의 아들 주한이를 자랑하고 싶습니다. 제가 사실 칭찬에 인색합니다. 칭찬 팔십 퍼센트 훈계 이십 정도 해야 하는데 늘 반대로, 반대로 했었는데 요즘 중이 주한이는 칭찬거리가 많습니다. 늘 우리 아들은 변화가 더디지라고 생각했습니다. 왜 간증문을 들을 때마다 일 년 만에, 이 년 만에, 때론 오 년 만에 변화가 왔는데 우린 저런 간증 언제 하나 했습니다. 그런데 가랑비 젖듯이 저희 가정은 좀 느렸던 것 같습니다. 저도 오늘 해보려고 합니다. 중이 이제 곧 중삼이 되는 주한이는 말씀을 연구하는 것을 삶으로 실천하는 것을 보여주는 아이입니다. 하나님께 기타로, 기타로 찬양 드리기로 결심했고 그것을 바로 그 주부터 실행했습니다. 주일 찬양 시간에 둥둥둥 베이트, 베이스 기타 소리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주한이가 기타를 칠 수 있지만 찬양하는 것은, 어, 찬양 시간에 하는 것은 부담스럽고 싫어했습니다. 그런데 암송 캠프 라마드 시간대에 말씀을 연구하면서 하나님께서 아이의 마음을 만지셔서 기쁜 마음으로 기타 찬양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전에 사모님께서 아이를 홈스쿨하며 순종을 가르치는데 오 년이 걸리셨다고 했던 것 같은데 제가 오 년 조금 넘어 주한이의 순종이 이번 암송 캠프 라마드를 기준으로 순종이라는 단어를 기억하게 합니다. 주한이는 순종하는 아이입니다. 눈에 보이는 어머니에게 순종하는 모습을 보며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기대됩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머리로 이해되지 않는 일을 시키시더라도 신뢰하며 나아가는 그런 아들을 기대하게 됩니다. 집에서 주한이는 책상에 앉아서 스스로 영어 공부하는 시간이 조금씩 길어지고 있습니다. 수학도 일, 이 학년 교과를 보며 복습 중인데 한 단원씩 연구하며 선생님이 되어 칠판에 적으며 개념을 가르칩니다. 앉아서 질, 질문하는 학생은 아버지입니다. 남편은 주한이가 단원이 올라갈수록 개념을 이해하는 것, 그뿐만 아니라 티칭법이 점점 안정되고 자신감이 있고 늘어간다는 칭찬을 아낌없이 줍니다. 저희 집에 하나님 다음으로 중, 어, 저희 집에 하나님 다음으로 중요한, 어, 하나님을 믿는 그 다음으로 중요하게 두는 교육이 품성 중에서 배려입니다. 주한이가 그것이 좀 부족했는데 요즘은 그 부분을 두고 주변에서 칭찬을 많이 해주시고 가정에서도 동생들에게 부모님을 챙기는 모습이 너무 귀합니다. 저는 사실 부끄럽지만 유니스에서 예복습을 집에서 꼭 해야 하는 부분이라는 것을, 어, 얼마 전에 알았습니다. 아이들이 집에서 학교에서 어, 하는 공부를 집에서 하는 것을 본 적이 없는 듯합니다. 그래서 주한에게 물어보니 학교에서 시, 학교에서 시간 안에 진도를 다 내고 시간이 남아서 예복습도 학교에서 다 한다고 합니다. 동일하게 둘째인 효진이도 그렇다고 합니다. 순종하는 마음이 아이들에게 들어가니 공부는 그냥 따라간다는 말이 기억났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이 때론 될까 엉뚱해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며 베드로의 그물을 찢을 정도로 물고기를 낚는 일을 경험하게 만든 것이, 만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생각하면, 하나님을 생각하면 저는 그 장면이 떠오릅니다. 도리를 찾아서라는 영화 속에서 니모라는 아들을 찾기 위해 말린이 아들을 찾다가 해류를 만나게 됩니다. 해류를 만나서 엄청 먼 거리를 아주 빠른 속도로 가게 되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의 해류를 만나면 하나님 방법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빠른 속도로 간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순종하는 마음으로 해류를 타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이가 해류를 탄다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방법대로 당신의 아들인 주한이를 만들어 가실 것을 기대합니다. 둘째도 칭찬해야겠죠. 둘째 초삼인 효진이는 처음으로 컴퓨터 자기 주도 학습을 시, 시작하는 시기인데 온라인 수업을 하, 해야 하고 제가 아파, 아픈 상황 속에서도 여점순 선생님의 지도하에 공부가 즐거운 아이가 되었습니다. 예습, 복습, 교과학습 모두 새로운 상황 속에서 공부가, 어, 속에서 공부가 궁금하고 적극적이었습니다. 예전 효진이는 음, 여섯 살 유니스를 가기 위해서 옛꿈 성경을 읽기 위해 아이는 한글을 배웠습니다. 하루는 아이가 말합니다. 어머니 세종대왕 책을 너무 아, 세종대왕이 책을 너무 좋아해서 건강이 악화하여 아버지께서 책을 다 치워버렸는데 책 한 권을 발견해서 그것을 반복해서 읽었대요. 저도 책이 다 없어져도 한 권의 책을 발견, 발견해서 그것을 계속 반복해서 읽을 거라고 합니다. 하회를 하니 반복이 자연스러워지고 즐거워진 효진이를 저는 매일 집에서 발견합니다. 영어책을 너무 안 읽어서 제가 함께 책장을 넘겨주며 음원을 듣고 그 책에 관해서 이야기했는데 그 책 내용을 다 이해하는 것을 보고 제가 놀라워하니 어머니가 생각하는 그 이상으로 자신은 안다며 걱정하지 말려면 저를 안심시켜주는 듯 하였습니다. 요즘 효진이에게 숙제거리가 생겼습니다. 왜 책망을 자기한테만 하느냐입니다. 자신의 기준으로 볼 때 어머니가 효진이만 책망하는 것 같다고 느끼나 봅니다. 저는 효진이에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효진이 너에게 너의 죄를 물으시고 너에게 칭찬하신다. 동일하게 하나님은 오빠의 죄는 오빠에게 묻고 오빠의 칭찬을 오빠에게 하신다.
어, 저는 효, 어, 하나님과 효진이가 일대일로 깊이 있게 만나길 소망한다고 자주 말합니다. 어머니가 어, 어, 아이가 이해할 때까지 해야겠죠. 음, 조셉반 수, 를 졸업하는 막내인 수진이는 최영현 선생님과 유니스를 함께한 것은 복이었습니다. 선생님의 섬세함이 아이를 통해 느껴졌습니다. 아이의 마음을 만지시고 아이에게 선생님의 하나님을 보여주시는 것을 느낍니다. 하야를 즐겁게 하는 마음을 주시고 영어가 재미있는 것이라는 것을 알-, 가르쳐 주신 것에 감사했습니다. 제가 유월부터 아이들 없는 시간에 일하게 되어서, 어, 제가 일하는 동안 아이들에게, 아이들끼리 집에서 유니스 온라인 수업을 했을 때가 있었습니다. 다른 어머니께서 온라인상에 수진이가 흐트러짐 없이 너무 잘하는 모습에 전화로 칭찬을 해주었습니다. 어, 주셨습니다. 사실 제가 일하러 가는 사이에 아이들끼리 잘할 수 있을까 걱정했는데 아침에 차려놓은 음식을 첫째가 챙겨주고 둘째가 돕고 해서 점심을 챙기고 수업은 줌으로 스스로 들어가고 끊어지면 다시 접속하고 하는 것이 대견한 모습이었습니다. 중간에 어려워하면 오빠를 부르라고 했는데 처음 조금 도와주고 몇 번 어, 보더니 혼자서 다 해내고 성실한 모습이 정말 감사했습니다. 육 세 팔월부터 한 학기를 다녔고 칠 세는 코로나로 인해서 온라인 수업을 하였는데 한 학기 동안 얼마나 최영희 선생님께서 성실하게 아이들을 돌보셨는지 빛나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최근 이 주간 아이들을, 어, 학교 돌봄 교실에서 수업하였습니다. 읽을 책을 두세 권 가져가야 하는데 음, 아이는 삼 일 정도 같은 책을 가져가며 어머니 저 이 동화책 통째로 외우려고요. 그래서 안 바꿔가도 돼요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아이는 하야를 했더니 반복이 일상이고 즐거워진 듯합니다. 수진이는 칠 세 때 암송 캠프를 여름 겨울 한 번씩 참석하였습니다. 제가 일하고 있는 상황이라 목사님과 상담 후 암송 캠프를 참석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이는 여름 암송 캠프 전과 후는 많이 달랐습니다. 영어 하야가 너무 즐거워졌고 자신감이 생겼는 것 같습니다. 약 이 주간 언니 오빠들과 하루 종일 하야를 하니 마냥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 즐거운 마음이 하야의 날개를 달았던 것 같습니다. 수진이는 언니 오빠가 하는 것을 자신도 한다는 것에 대한 자존감이 엄청 높은 아이입니다. 그래서 같은 또래와 모임이 아닌 큰 아이들과 함께 동일한 것을 한다는 것은 아이의 마음에 으쌰으쌰 에너지가 된 것 같습니다. 이 모두가 선생님이 곁에 계셨고 하나님 방법대로 지도해 주시고 아이의 마음을 잘 읽어줘 주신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수진이가 최영애 선생님을 만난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가장 큰 복인 것 같습니다. 수진이에게 처음 선생님이십니다.
마지막으로 처음 유니스를 보낼 때 저는 하나님 방법대로 아이를 키우고 싶다는 마음으로 보내었고 중간에 간증을 들으며 다른 아이들의 영어 실력을 놀랍게 올라가는 <laughs> 모습에 욕심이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지금의 저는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 궁금함과 그 정도까지입니다. 그래, 그래서 궁금해서 저, 저도 토익 문제 시험지를 샀습니다. 아, 그런데 놀라운 것은 제 마음과 아이의 마음이었습니다. 토익 시험, 어, 기출 시험을 쳤습니다. 하나 토익 시험 쳐볼래? 한마디 하니 네 하더니 칠십오 분 타임을 맞추고 최선을 다해 치는 모습에 놀랐고, 한 번 더 놀라는 것은 시험을 치면서 어떠했냐 하니 하, 어머니 시험을 치는 동안 몇 번 정신을 잃을 뻔했다는 것이었습니다. 너무 어려워서. 아, 그런데 음, 그런 모습이 너무 귀엽고 사랑스러웠습니다. 유니스 같은 반이 동생이 시험을 쳤다며 이야기를 하면서 자신도 자신의 수준이 궁금했었는가 봅니다. 시험을 치고 푹 시험, 시험을 치고 푹 쉬고 다시 소-, 토익 시험지를 주섬주섬 챙기며 문제풀이를 보면서 공부하는 아이의 모습을 봅니다. 신기합니다. 또 놀란 것은 제 마음이었습니다. 성적표가 아니라 태도를 보고 순종하는 모습을 보니 아이가 너무 든든하고 사랑스럽다는 것입니다. 제가 아이의 성적이 아니라 부모님을 대하는 마음의 태도와 성품을 집중하다 보니 모든 것이 하나님의 방향, 해류를 타는 듯 합니다. 주한이의 일 년 후가 기대되고 딸들의 중학생이, 어, 중학생이 되었을 때의 모습이 기대됩니다. 교회, 학교, 집 하나가 되는 유니스를 응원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권창규 목사님의 사역이 혼자가 아니라 선생님과 유니스 부모님의 마음과 아이들이 모두 하모니를 맞추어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하나님의 해류를 타서 주님의 나라를 만들에 동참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쁩니다. 아이들이 자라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역사를 보고 싶습니다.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앞장서서 이끄시는 목사님, 사모님, 선생님 감사합니다.